자, 그 다음에 득표율 갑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 뭐 득표율 이런 거 있잖아. 득표율. 자, 이거 투표하는 거야, 투표. 투표한 같이 보여? 어, 투표. 자, 후보, 가 후보가 있고, 나 후보가 있어. 그 다음에 무효표가 있어. 자, 득표수가 전체 몇 명이냐면 팔백 명이야. 자, 팔백 명 중에 가를 삼백이십 명이 뽑았어. 나를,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득표율은, 율은 얼마겠어? 몇 분의 몇? 그, 오, 어떻게 그래서? 이야, 진짜. 그래서 팔백 분의 삼십일은 이거 비율이지. 여기다가 백을 곱해주면, 요 공공공공 사라지네. 팔분의 삼백이십이지. 팔분의 삼백이십, 이거 팔로 나누면 얼마야? 팔로 나누면 사십 되지, 사십. 오케이? 봐봐. 여기 영영 사라지지? 팔분의 삼백이십이지? 그게 사십이잖아, 그지? 그래서 득표율이 얼마냐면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야. 자, 할 수 있겠나? 다시 한번. 그지, 그지? 이게 비율이야, 그지? 자, 팔백 명분의 삼백이십 명이란 거 얘 구한 게 얘가 비율이야. 자, 이 비율에다가 뭘 했냐면 백을 곱했지. 그지? 백을 곱하면 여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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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사라지고 팔분의 삼백이십이잖아, 그지? 그럼 얘를, 어, 사, 팔이 삼십이니까 얘가 사십이 된다고. 그래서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는 보니까 사백 명이래. 사백 명. 그러면 나 후보의 득표율은 몇 분의 몇이야? 전체에서 해야지 당연히. 어, 어. 그지? 팔백 분의 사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를 뽑은 사람은 얘를 안 뽑은 거야. 그지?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냐면은 이게 비율이고 여기다 백을 곱하는 거지. 띵, 띵 나눠주면은 팔분의 사백이거든. 사백 나누기 팔은 얼마인가? 오케이. 이게 오십이 되는 거야. 그지? 오, 팔이 사십이니까 오십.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뽑은 거지. 어. 그럼 그러면은 이거 두 개 더하면은 구십 퍼센트잖아. 그럼 얘가 십 퍼센트라는 거지.
팔백 명의 십 퍼센트 몇 명이야? 어, 팔백 명, 이 팔, 팔백의 십 퍼센트. 그렇지. 팔십 명, 팔십 명. 팔백의 십 퍼센트, 팔백의 십 퍼센트면은 팔십 명이지. 오케이. 열 명의 십 퍼센트면 한 명이잖아. 그지? 백 명의 십 퍼센트면 열 명이고, 뭐 팔백 명의 십 퍼센트면 팔십 명 이렇게 되는 거지. 응. 그래서 무효표의 비율, 무효표의 비율은 이 팔백분의 팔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백을 곱해주면은 띵띵 하고 팔분의 팔십이니까 팔 나눠주면은 십 퍼센트 맞네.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뭐야? 얘가 나가 뽑힌 거지. 나 후보가 득표율이 더 높다 해서 얘가 이제 뭐 뽑힌 거겠지. 이렇게 득표율로 보면.